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된 지 한 달하고도 열흘 정도가 지났습니다. 이제는 거리를 걷다 보면 마스크를 안 쓴 사람이 쓴 사람보다 훨씬 많이 보이기도 하죠. 방역당국은 다음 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논의를 거쳐서 현재 남아있는 대중교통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를 논의할 계획입니다. 앞서 국가감염병 위기대응 자문위에서는 전문가 다수가 대중교통 마스크 의무 해제에 긍정적인 의견을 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오는 15일 중대본 회의에서 구체적인 시기가 발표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마스크 착용 의무는 의료기관과 약국, 감염 취약시설만이 남게 되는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의료기관은 의심 환자나 고위험군의 동선을 분리하기가 힘든 만큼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3년하고도 두 달째입니다. 우리는 마스크를 완전히 벗을 수 있을까요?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